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염이 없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배가 안 좋아서 입원을 했는데 그
안녕하세요. 오늘은 입원 브이로그입니다. 사 일 동안 배가 아파가지고 끙끙대다가 새벽에 못 참고 응급실 왔는데 네, 맹장염이라고 하네요. 지금 이렇게 맹장염 수술한 거 기록으로 좀 남기려고 금식하고 있는데 한 사십팔 시간 정도. 큰일 났다. 지금 수염 밀어야 되는데 전신 마취 하는데 여기 뭐 붙이는데 수염 있으면 안 붙는다고. 네, 진짜 오랜만에 수염을 깎아봤어요. 지금 삼 일째 아무것도 안 먹고 있는데 배는 안 고프고 뭐 먹고 싶지도 않아요 사실. 맹장염이 막 그렇게 아픈 줄 알았는데 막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 꼭 쑤시기만 하지.
다행히 몸 상태가 좀 좋아져서 수술은 안 하고 상태를 좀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퇴원을 한 상태고 또 일 때문에 서울에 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오늘이 일요일이라서 옛날 태국 버킷팩에 같이 갔었던 저희 팀이 있어요. 세팍타크로 선수 솔미랑 대학생이자 취준생인 유민이, 그리고 항해사인 남이, 수혁이, 이렇게 네 명이서 같은 팀이었는데 그 수혁이는 지금 항해사이기 때문에 구 개월 동안 배를 타러 나갔습니다. 그 배 타러 나가기 전에 단체 티도 맞춰 입으면서 같이 놀았었고, 곧 솔미도 태국으로 훈련을 간다고 해요. 그래서 솔미가 태국 가기 전에 저희 세 명이서 이렇게 서울 투어를 하기로 했습니다. 사무실에서 다 모이기로 했고 차 한 대를 빌렸습니다. 저희 그 곽컴퍼니 차, 캠핑카 기억나시나요? 노란 색깔 그 차를 빌려서 차를 타고 이동할 계획입니다. 네, 제가 탔던 자전거 여기에 있습니다. 열쇠가, 차 열쇠가 어딨나?
여보세요?
어, 솔미야.
저 도착해가지고요.
벌써? 이십 분 전인데?
조금 일찍 도착했어요.
아, 진짜? 어서와. 어, 조심 조심. 안녕 솔미야, 오랜만이네.
세팍타크로 선수 주솔미입니다.
잠깐만 솔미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거?
교정기.
교정했구나.
네.
그럼 밥은
다 불편하지 않던데요?
진짜? 먹을 수 있어?
네.
<laughs> 여기 어딘지 알아?
네.
어디게?
네. 곽컴퍼니.
맞아 맞아. 태국에 언제 간다고? 아, 수요일?
수요일이요. 네.
삼 일 뒤.
네.
삼 개월 동안?
이게요.
이 개월? 태국 가기 전에 한번 모이기로 했는데 이렇게 바로 <laughs> 이렇게 바로 갈 줄 몰랐거든요. 진짜 다행이다. 오늘 시간 나가지고. <laughs> 아니 교정기 하니까 더 애기가 됐네 진짜. 난 뭐 달라진 거 없나?
수영이요.
<laughs> 어때 수영 없으니까?
<laughs> 더 좋은 것 같은데요.
더 좋은 거 같다고?
응.
수영 밀고 다니까 그러면?
예민 언니!
어, 야, 왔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야만인의 같은 팀이었던 예민이 윤미스입니다.
야, 아니 뭐 크록스도 반짝반짝 빛이 나냐?
<laughs> 이거 야만인이가 준비한 선물이에요.
수혁이 오빠도 같이 준비한.
네, 같이 셋이서 준비했었던.
어?
준비한 지 꽤 됐어요.
뭔데?
여름에 준비했어요.
네.
그러니까 그럼 그 이거를 계속 들고 있었던 거네?
네. 네.
아 진짜 이 뭔데? 오!
가방에 붙이는 거예요.
미친, 이 패치잖아. 와, 씨, 이건 내 취향. 우와, 뭐야 이거? 와, 뭐야 이거?
<laughs> 저희가 제작했어요.
와, 진짜?
네, 이거 한번 열어봐 주세요.
네, 열어봐봐요.
여기다가.
여기다 패치 붙이는 거예요.
미친, 미친. 미쳤다.
아, 귀여워.
아 진짜 이런 거 좀 준비하지 마. 좀 우리 좀 편하게 보자. 어?
<laughs>
아니 근데 지금 지금 여기 다 넣어놓고 왔거든.
아, 진짜요? 어, 딱이다.
딱이다 진짜. 응.
아, 심지어 오늘 룩이랑도 괜찮은데요?
그러니까
어, 진짜 도라에몽 주머니 마냥 계속 나오네.
진짜 감동이다 이거는. 야 이거 왜 이렇게 비싸냐? 야!
아.
약속해 이제 이런 거 안 하고 해 빨리.
아니, 근데 진짜 이거는 그냥
언니, 오늘 저희 어디 가요?
아 오늘 솔미 고향이 어디야?
김포.
김포잖아. 서울 많이 여행해봤어?
많이 안 해봤어요.
항상 가는 곳만 가지.
네.
유민이는 의정부잖아.
저 의정부. 네.
서울 많이 와봤어? 님 많이 와봤을 것 같은데.
엄청 <laughs>
<laughs> 강남이랑 홍대 이런 쪽으로 많이 간 거 아니야?
맞아요.
그래서 오늘 서울 전문가 한번 모셨습니다.
어, 진짜요?
진짜요?
어, 서울 완전 토박이.
누구지? 서울 토박이? 진짜요?
너네 모를 수도 있겠다.
지금 여기 있는 거예요?
아니야, 지금 여기 없어.
<laughs>
제가 오늘 차를 빌렸거든. 곽컴퍼니 차라고 이제 노란 색깔 차 캠핑카 있잖아.
아, 어, 우와.
아, 그걸 타고 그 사람 모시러 가야 돼. 없는 없.
지금 근데 아프신 거 아니에요?
힘든 것 같죠?
어, 약간 내 지금 배가 상태 조정 중이라서.
아, 진짜 살이 빠지신 것 같아요.
맞아.
그쵸?
어, 맞아.
음.
아.
응? 어? 어? 어쩐지 얼굴이 헬스케진 게 아니라 수염을 미신 거였네. <laughs> 아, 진짜 어떻게 모를 수가 있지?
<laughs> 그래서 있는 게 나 없는 게 나.
네. 없는 거예요.
아, 다 없는 게 낫다는데?
없는 게 나은데 뭔가 사람이 딱 깔끔해 보이는 그 전 더러웠다는 건 아닌데. 아니, 아니.
맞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보자마자 알아봤어, 솔미는?
그 커뮤니티 펀인데.
어, 나도 이번 사진 봤는데?
그래도 몰랐구나.
나 진짜 눈썰미가 너무 없다.
솔미 뭐가 바뀌었게?
아,
이걸 모른다고? 이걸 모른다고?
나.
너무하다.
아, 교정!
그래!
휴, 다행이다.
자, 뭔 다행이야.
다행이다.
늦었어, 늦었어.
아니, 아니.
아니야.
그만큼 사람을 편견 없이 본다는 거죠.
그냥 관심이 없다는 거지.
못생겼거나, 아니, 아니요. 뭐 했거나, 뭐가 달라졌거나, 그냥, 아, 있는 사람 그대로.
그냥 안 본다는 거지.
그냥 사람의 내면을 중요시하면.
어. 하여튼 오늘은 뭐, 뭐 얘기해?
서울 토박이를 데리러.
맞아. 맞아. 서울 토박이.
고고씨?
쌍문동 쪽인데.
아.
어, 이상하다. 이거 우리가 모를 수가 없을 것 같아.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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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분 내려가는 거 아니에요?
어? 아니 이거 왜 가방에 들고 다니네?
그러니까.
언제 만날지 모르는데?
귀여워.
어, 만날 줄 알고 있었어? 그래, 오늘 그러니까 오늘 사실 자바이 맞습니다.
스포한 거 아니에요? 지금 솔미한테만?
네. 자바이 만나서 가짜 자바이 말고 진짜 자바이랑 사진 찍자고.
네.
어, 좋다, 좋다.
어, 지금 쌍문동 가는데 쌍문동은 엄청나게 차가 많다고 해요. 그래서 따다다 이게 모두의 주차장이라는. <laughs>
어, 나 모두 차장 말하려 했는데.
아 진짜? 사용해본 적 있나?
네.
아니 차 있어?
차 있는데 운전을 잘 못해. 사고 난 이후.
아, 어. 여기에 들어가 보시면은 주변의 주차장들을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장 찾기가 힘든 지역을 미리 검색해서 주차권을 미리 구매하는 거죠. 우리 자바의 집 근처로 지도를 쳐보면 이 여기가 제일 가까운 곳인데 주말이잖아요. 휴일 당일권 오천 원인데
가격도 합리적이다, 되게.
입차 예정 시간이 우리가 지금 열한 시 십 분이니까 열한 시 반에서 열두 시 이거를 선택하고 결제를 하면 됩니다. 차량 보관 확실한가요? 네, 확실합니다. 결제 완료됐고 바로 모두의 주차장 카톡이 오죠. 주차권이 생겼습니다. 미리 구매를 해놓는 거죠. 그럼 이제 쌍문동으로 가보실까요?
Let's go!
고!
<laughs> 아, 여기 있다.
아. <laughs> 오늘 우리의 차입니다.
귀여워.
자, 출발한다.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왜?
오랜만에 사람들 다 보니까.
자반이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
자바랑 동갑인가?
저보다 어려요. 네, 맞아요.
공공년생이지. 네가 젠젠바랑 동갑이구나. 공...
네.
언니랑 저랑 여섯 살 차이 나요?
음, 맞아. 육육공공,
그럼 띠동갑이고.
육육육이에요?
육육육이네. 내가 거의 가운데네.
네. 그러니까 네가 가운데네.
<laughs>
여기 좌회전인데?
어, 여기 자반 유튜브에서 보던데. 진짜, 우와.
여기다 여기다. 여기에 들어가면은 와, 바로 됐다. 네, 이렇게 간편하게 주차를 했습니다. 도심 지역이나 스포츠 행사, 콘서트 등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곳에서 주차 공간 찾을 때 되게 편리하고 원하는 형태의 시간권을 선택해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공항 주차 대행 미리 구매 서비스도 있는데 공항 갈 때 주차 걱정인 경우에도 모두의 주차장에서 주차 대행 구매도 가능합니다. 친구 초대로 가입하면 친구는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고 그 친구가 사용하면 삼천 포인트를 주는 혜택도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더 저렴하게 주차가 가능하니 많은 이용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자바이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어디 갔어? 자바나! 야!
서울 투어 일 가이드를 맡게 된 가이드 리 이자만입니다.
야!
바로 그럼 쌍문동 첫 번째 코스 부대찌개 먹으러 가시죠.
와, 맛있겠다.
야! 사실 이 쌍문동 첫 번째 코스는 제가 너무 먹어보고 싶다 해가지고.
<laughs> 제가 유튜브에서 맨날 먹는 그 부대찌개.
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유튜브에서 일상 브이로그 찍으면서 여행 갈 준비하고 있는 유튜버 이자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컴퍼니 막내, 막내입니다. 막내.
<laughs> 네, 우리 막내예요.
네. 아니, 아니 돈이 어딨다.
<laughs> 야, 아니 이거 여기 놓고 다니더라고?
너무 감동인데? 주려고 갖고 온 거예요? 와 진짜?
<laughs>
이게 네 장이나 나오더라고요.
맞아 맞아요. 그 필요 없었죠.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버리, 버리고 싶어가지고.
자바이 아직 말 편하게 안 하구나.
아니 편하게 했는데 오랜만에 보니까 어색해가지고.
어어. 악수 한번 해. 어색하면.
음, 네.
그게 더 어색하게 만드는 거 아니야?
악수. 어. <laughs>
<laughs>
아, 손 차다. 빨리 가자. 밥 먹으러 가자. 날씨가 약간 좀 놀아야 될 것 같아.
야, 이거 너무 춥다 근데.
계획은 구십육 퍼센트가 밖에서 하는 거였는데 갑자기 너무
어.
아, 진짜?
추워져가지고.
그냥 다가가고 싶다.
아, 여기다, 여기다.
네, 여기 여기 이제 사장님이 이제 되게 아껴주셔가지고 간장 한번 하고.
어, 어.
아, 눈 맞춰서 그냥 들어가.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주문 안 했는데 바로 주시네요.
사람 많다. 이 시간 점심시간도 아닌데. 아, 맞구나. 딱 점심시간이구나.
네, 저는 여전하시네요.
어, 유미가 아무 말 대잔치 하거든요.
조금만 기다리시면은 첫 번째 에피타이저 동치미가 나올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짠. 막걸리인데 막걸리.
이거구나.
이건 서비스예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와.
아, 너무 맛있겠다. 오케이, 이제 당면 먼저
당면.
당면?
드시겠습니다.
아, 자극적인 것만 좀. 미안해요.
국물도 먹어도 돼?
응.
잘 먹습니다.
난 이게 더 내 취향이다. 의정부 부대찌개.
음.
김치가 들어가서 더 많이 들어가서 맛있어.
설미 어때?
맛있어요.
그러네. 김치가 많이 들어가네.
음.
훨씬 더 깔끔하다.
진짜 깔끔해요.
음.
하던 거 즐기면 돼. 배고플 때 뭐 장거리 해도
맨날 그, 그 끝나는 거 맨날 보고 있어.
난 치과를 진짜 많이 가. 그러니까 잘 가.
아, 이거. 근데 우리 다음 목적지는 어디예요?
내가 얘기하기 전에 일단 먹고 작전회의 한번 둘이.
아, 우리?
네, 비상이거든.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네.
갑자기 너무 추워서? 그래, 나중에 얘기할까? 아, 오케이, 오케이.
네, 계획은 많이 짰는데
기대보다 다음 목적지가 어디입니까?
어디든 좋아요.
기대되긴 한다. 서울 토박이의 서울 투어는 과연 어떤 모습을 할까?
심지어 쌍문동이야.
완전 쌍문동 사람.
저 한마디만 할게요.
어.
저 일산 출생입니다. 토박이 아닙니다, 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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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laughs>
야, 지금 싹싹 끓여 먹었어요. 싹싹. 야, 요새 이 비님 맛있더라.
이거, 이거 약간 유명한 제 제일 아끼는 비누인데 오늘 가이드 한다고 쓰고 왔습니다.
어? 어, 근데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데요? 나이가 어려졌네?
어, 술 표정 왜 그래?
솔미야, 솔미야.
술, 술 표정 왜 그래?
<laughs> 갔다 와.
진짜 비상인 게 저희가 원래 한강공원에서 눈썰매장을 타려고 하지 않았었나요?
어.
딱 거기까지 말씀드렸잖아요.
그치, 그치.
근데 휴무더라고요.
어? 아, 진짜 오늘?
안 열었어요. 네. <laughs> 계획이 여러 가지가 있긴 하는데 크리스마스 내일 모레니까 잠실에 크리스마스 마켓. 마켓이 좋은 게 뭐냐면 지금 날이 너무 추워가지고 롯데월드몰 뒤에 있어서 보고 약간 롯데월드몰 구경하고 약간
<gasps> 롯데월드 진짜 스무 살 때 내 누나랑 갔고.
아, 롯데월드몰이 롯데월드가 아니긴 한데 괜찮은데요, 롯데월드?
로, 아, 로, 아니야?
바로 옆인데 저 생각을 안 하고 있었거든요.
어. 어. 롯데월드? 좋은데? 가보.
좋아하지 않을까요?
아, 아, 한번 물어보자, 물어보자.
아, 아 맞, 네. 뭐 다시 합니까?
어, 자, 일단은
저희가 또 야무진 걸 하나 준비했었는데 비상 문을 안 열었어요.
왜? 왜?
네.
눈썰매장이 한강 보면서 쫙 내려가는 눈썰매가 있는데
헐. 어, 재밌었겠다.
아직 문 안 열지 않았어요?
네, 크리스마스 이브에 열더라고요.
네.
그게. 보다 잘하셨는데.
한 차례 애들이 거기 가갖고 알바해요.
아,
그래서 전문가님께서 준비하신 다른 컨텐츠가 있는데, 아, 한번.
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오케이.
네.
날이 너무 추워요. 날이 너무 추워가지고 고민에 고민을 더해서 생각해본 게 다 같이 영화관에서 주토피아 투 관람하고요.
그러니까 사심 채우는 거 아니야? 그냥 주토피아 보고 싶은 거 아니야?
네, 용산 도파민 스테이션에서 가챠 뽑기로 한 십만 원 쓰고 뭐 그런 계획이 있고, 다른 하나는 잠실에 크리스마스 마켓.
아.
마켓 탐방하고 맛있는 음식 먹고 롯데월드몰 가서 쇼핑하고 그런 느낌으로.
유민 뭐 하고 싶어 그래서?
크리스마스 마켓 먼저 구경하고 싶어요.
응.
인스타에서 봐가지고 한번 가보고 싶어요.
아 맞아, 그 포토존이 많아가지고 사진 기가 막히게 찍거든요.
어, 어 진짜? 어 찍어줘.
다 찍어드릴게요. 인스타 진짜 좋아하시고 인스타만 하시니까.
Oh yeah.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무튼 가시죠.
그래.
오케이 오케이.
솔미야 뭐 하고 싶은 거 있어? 어? 없어? 근데 지금 바로 자네.
아니 십 초 만이네.
아니 어제 네 시에 잤대. 잠이 안 와서.
진짜요?
언니가 있으면 너무 재밌어요.
진짜요? 어디?
우리가 여기, 여기를 가는 거야 여기를?
네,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네.
차가 미쳤다. 와, 이 주차 어떡하냐? 네, 지금 주차장 왔는데 자리가 없습니다. 모두 주차장 가자.
나가시죠.
어.
차가 진짜 너무 많다, 너무
네.
진짜 안 되겠다.
많아.
주차만 지금 몇 분째?
어, 송파빌딩 이거다, 맞지?
어, 맞아요. 이렇게 간단한 걸.
바로 앞이야, 심지어. 어.
우와.
어, 바로 앞에 있다.
이거 진짜 유용한 것 같아요.
없었으면 저희 계속 기다렸어요.
그러니까 사실 광고는 쌍문동에서 끝나야 됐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는 오버됐습니다.
맞아 맞아. 진짜 팬.
어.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하여튼 이렇게 잠실로 도착했고 롯데몰에 있는 크리스마스 마켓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야, 요거다. 롯데타워 이거 아니야?
네, 맞아요.
우와.
맞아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건물.
이야, 진짜 높다. 안 보인다.
그러니까 너무 높아요. 어, 그런 것 같아요.
여기야?
돌아볼까요, 한번?
어, 들어가보자, 들어가보자.
네.
근데 뭐 입장권 같은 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아침에 다 예약해놔가지고.
아, 진짜?
<laughs> 무료 무료 무료.
아니, 여기 안 왔으면 어쩔 뻔했는데.
<laughs> 그냥 도박이죠 사실.
아, 아니 대기줄 엄청 긴데.
<laughs> 끝이 없는데요.
와, 씨. 아, 네.
네네.
그 선수분 아니세요?
<laughs> 네네.
어,
<laughs> 아니 근데 너네도 알아보시네?
그니까요.
이야,
어.
신기하다.
응, 나갑시다.
이거 예약 안 하면 아예 못, 못 오는 거네.
저 이제 십 분 뒤면은 못 들어와요. 십 분 뒤면.
와.
대박.
우와. 이야, 트리 크다.
오후 세 시 삼십 분에
아, 약간 음식들이.
아, 여기 음식들이고. 먹고 싶은 거 있나? 먹고 싶은 거. 뭐 하는데, 뭐 하는데?
어, 무댕이 어디 갔어, 무댕이?
뭐, 설미야! 솔미 없어!
아, 길 잃었다, 길 잃었다, 길 잃었다.
설미야, 설미! 설미야, 설미야!
여기, 여기, 여기. 아이고, 방금 나왔다, 방금.
맛있어?
맛있어. 어, 과일꼬치 하나 뭐 사서 나눠 먹을까요?
음. 어. 샤인머스켓이랑 토마토 하나씩 주세요.
와인 안 들어갔다.
그러니까 나도
무료 입장 고객님의 이용가는 오후 네 시 마켓 내 모든 관람객께서는 퇴장 부탁.
솔미야, 닭강정 괜찮아. 이, 이 괜찮아? 올리브 간장 닭강정 하나 하고, 숯불 파닭꼬치 이거 하나 하고, 아, 이거 데리야끼 하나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 이후에 마켓 내 모든 관람.
나 여기 앉아도 되겠지?
음, 맛있다.
검정보다 먹기 편할걸?
와, 야, 이거 뭐야? 두바이다.
저 두바이 미친 자야.
어?
저 미친 자예요.
미친 자야?
네, 두바이에 미친 자.
아, 그래? 그럼 우리 두바이 같이 다 미쳐볼까?
<laughs> 어묵 사가.
뭐라고 뭐라고?
어묵 사와도 되냐고. <laughs> 빵이 아니라 약간 이런 게 땡겼나 봐요.
아, 참.
두바이 에그타르트 두 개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기가 산다는 거 겨우 말렸어요.
진짜 미치겠다. 솔미 힘세지?
네, 진짜,
진짜 장난 아니야. 진짜로. 잠깐만, 이건 뭐야? 어? 실버 버튼이다.
은수저라는 분이 누구시지?
그 유명하신 분인데.
한번 먹어볼까? 이것도?
제일 잘 나가는 건 왕중평이 제일 잘 나가.
왕중평 하나 주세요. 여기는 먹으러 오는 곳이네.
대박, 여기 크리스마스 마켓이 아니라 그냥 먹방 마켓이네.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와우.
감사합니다. 아니, 육즙이 말이 안 돼. 다 돼요, 다 돼요, 진짜로. 와, 진짜 맛있다. 햄버거 먹듯이.
너무 맛있는데? 두바이 두바이 자바이 자바이.
피나치가 진짜 맛있어.
여기서 찍을까?
좋아요.
찍어드릴까요? 네. 유튜버예요?
여기 오면은 이제 뭐 하는 거야?
가격대가 좀 있는 안경이다 보니까 쓰고 다 같이 인증샷 찍고.
아, 아이 쇼핑 하는 거야?
네, 맞아 맞아.
오시면 한 번쯤 쓰고 사진 찍어요, 진짜.
아, 서울 사람들 이렇게 하는 거야? 설마 이거? 이거
아,
오.
이거 인스타에서 많이 보던 그런 느낌인데?
어, 그러게. 동네 그냥 추리닝.
어, 이거 잘 어울린다.
어, 어디서 봤는데? 혹시 롤 하세요, 롤?
베인
아, 베인이다, 베인이다.
뒷거려게 앞거려게 한번 해줘. 아이고.
<laughs> 치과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귀여워.
장르 차이가 왜 이렇게 많이 나죠?
그러니까.
비누예요?
네, 비누예요.
이거는 천사인데 이거는 뭐지? 질뻑인가?
자, 자고 있는 곰돌인데 지금 조금 찢겼어요.
때리면 복이 온대.
어.
어, 많이 때리자.
어, 좋은데?
잡아, 잡아, 잡아.
아, 어,
어. 어, 어. 아, 여기서 씻게도 해줘?
네, 여기서 머리도
네. 머리도 감겨주세요.
머리를 왜 감겨줘?
이상한 거 많이 들고 오시네.
우와.
문질문질
우와. 젤리 같아요, 그냥.
맞다. 우와, 얘 대박이야. 완전 미끌미끌해. 우와.
아니, 지금 약간 느끼시네.
비누가 이게 안 없어지는 거예요?
맞아요, 서서히 녹아요, 서서히.
아, 서서히. 다시 할래?
아, 비누요?
어, 사줄게.
아니, 오늘 너무 많이 사주셔가지고.
아니, 아니야. 하나씩 주세요.
이 오빠 아침에 이제 일어나서 계속 만지고 있을 것 같아. <laughs> 아침마다 어, 느낌 좋은데. <laughs> 감사합니다.
여긴 어딘데?
예, 케이스티파이라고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케이스 브랜드?
어, 맞아.
휴대폰 케이스?
네.
네.
근데 줄을 이렇게 서?
그러니까요.
와, 씨.
원래 안 이러는데? 원래 이랬나?
아, 뭐 콜라보 나와서 그런가?
아.
요즘이야 이거 딱 나왔다잉.
우와, 이런 거 얼마야?
어? 십일만 오천.
뭐라고?
십일만 오천.
케이스가 십일만 오천 원이라고?
주토피아.
아, 주토피아다.
귀여운데요?
야, 짱구도 너무 귀엽다.
아, 짠 거죠, 너무?
삐삐도 귀엽다. 우와.
안 귀여운데요, 지금?
어, 와, 씨. 카드캡터 체리.
아, 키링이요?
그럼 이거 아나? 이걸 몰라?
뭐예요?
이걸 모른다고?
사쿠라.
누구세요?
이 사람을 모른대. 와, 미쳤다. 이 세대 차이 끝장난다 이거 진짜.
세?
오빠 이런 여자 그 애기들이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몰라요?
아니, 이건 모르는 사람이 없어 이거는.
아, 그래요?
아이엠스타 같은 거네요.
아, I am star. 아, 어.
<laughs>
그래 그래. <laughs> 서울 힘드네요. 쉬고 있습니다.
사람이.
화장실.
짜라란! 저희의 세세 서프라이즈.
아, 이거 하지 말라니까.
에?
이런 거 하지 말라니까.
왜요?
누구 아이디어야 이거?
그, 네, 계속 다 사주시니까.
별거 아니에요. 네. 맞아. 오히려 오빠 저희가 아무것도 안 하면 저희가 더 부담스럽죠.
어!
<laughs> 제가 말했잖아요. 과한 거 아니라서. 이 정도는 해드릴 수 있죠. 저희 셋이서.
과하지. 취준생에다가 지금 반
삼십만 유튜버, 삼십만 유튜버.
여기 알바생이랑 <laughs> 하지 마 진짜.
저는 세팍타크로 선수. <laughs>
이거 이거 언제 적었대 이거는?
알았어, 알았어.
<laughs>
고마워 진짜.
<laughs> 맞아요.
저희가 더 감사합니다.
아, 서,
다 앉아버려야 돼, 그냥.
은근 빡센 스케줄에 지쳐가지고.
어, 뭐 안 했는데 그냥 힘들다.
네, 기가 빨려요.
어, 아 맞아 맞아. 사람이 많아서 그런가?
네, 어딜 가든 사람이 많아서.
다음 코스는 뭐죠?
포차거리 가서 약간 따뜻한 국물 이런 거 먹고, 아니면은 뭐 바로 옆에 있는 롯데월드 가고.
롯데월드 브이에스 종로 삼가 포차골목?
포차거리.
근데 롯데월드가 거의 여섯 시가 넘어가지고.
좀 애매해.
네.
그러면은 그 포차거리 가봤어? 안 가봤어?
생각했어요.
거기 어른들이 가는 데인데?
거기는 진짜, 네, 맞아요.
그 이렇게 생긴 네모난 데에다가 그런 데서 먹- 먹는 거.
그냥 약간 포장마차가 쭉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진짜?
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laughs> Let's go!
근데 술을 안 마셔도 주나?
이모님께서도 솔미 보면은 안 주시지 않을까요? <laughs> 쉽게 못 주실 것
<laughs> 그래, 이제 발리로고. 이게 몰라? <laughs>
만나고 싶은데 그런 사랑은 Can't you?
노래는 알아?
지미, 깨지미, 나의
오케이, 잡아 잡아 그만 그만 그만.
나이 먹으면 이제 점점 먹으면.
그쵸.
솔민 잔다.
벌써 자네요. 방금 이 분 전까지 웃고 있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너무 귀여워요 지금. 볼살 튀어나오면 어떡해요.
네, 이제 종로 삼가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일곱 시 반.
일곱 시 삼십일 분.
네, 일곱 시 반입니다. 종로 삼가는 막 공부하러 많이 오는 데 아니야?
약간, 네, 그쵸.
악기상가.
낙원 악기상가도 근처에 있고 어르신들이 엄청 많이 술을 드세요.
어. 그래서 그 술 마시는 곳을 간 거야 지금?
맞습니다. 저 완전 로컬.
아, 지금 또 전문가 포스 나왔는데?
거기가 네, 약간 전문가 모드로 좀 <laughs> 제가 약간 초심을 잃었던 것 같아서 오늘 찍으면서 가면은 근데 한 오 년 전부터 약간 이제 좀 젊은이들도 많이 올 수 있게 포차거리가 좀 더 트렌디하게 쫙 바뀌었어요.
<laughs> 어. 오.
오, 우와 우와 우와.
아, 이런 식으로? 우와.
어? 너무 감성 좋은데 여기?
근데 솔미는 이런 거 모르잖아.
아, 이 노래 같은 거 진짜 옛날 정.
이 노래 알아?
우와.
모르지. 우와.
디비디인가 이거?
이 사람들 누군지 알아? 이 사람들?
비틀비? 비틀 아니 비틀지?
비, 비틀비? 비틀비틀? 아, 비틀지?
아니 <laughs> 왜죠?
하리스메다. <laughs> 그 노래 몰라?
지금 원령공주.
맞아 맞아. 아, 네네네.
아, 여기서 너무했어요. 죄송합니다.
아, 그래서 노래가 이 노래 나온 거구나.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오는 걸로. 안녕히 계세요.
여기 찐이다.
와. 어. 여기다?
뭔가 내일을 지고.
어, 와, 진짜 다, 우와.
저기 한 바퀴
네.
저
쓱.
메뉴가 다른가?
어, 어느 정도 다 결론 비슷한데.
어.
오빠 배고프네.
아, 여기는 완전히 그거네. 안주네. 거의 다 해산물이네. 불막창.
야채곱창, 야채곱창. 아, 근데 뭐 없는 메뉴가 없는데?
안에 화장실도 있어요.
진짜요?
드세요.
안녕하세요.
이쪽 넓은 데로 가서 앉.
네. 아, 따뜻하다.
어, 감...
뭐 먹지? 유민 술 한잔 할래?
저 혼자요?
어.
저, 저도 한 잔, 한 잔.
<laughs> 아, 한 잔 해.
네네네. 저희 북어 계란탕 하나랑요, 야채곱창 하나랑 돼지 두루치기 하나.
예.
일단 이렇게 주세요.
예, 술을 뭐 드릴까요?
카스 한 병만 주세요, 일단. 네.
샀어요? 예.
그리고 해물 김치전도 하나 주세요.
예.
<laughs>
저 공기밥 시켜줘.
사장님, 공깃밥 있어요?
예.
공어 두 개.
두 개.
자, 우리 자바이 한 잔 받아.
아이, 감사합니다.
자, 우리 유미도.
감사합니다.
솔 맥주 먹을래? 콜라 먹을래?
둘 다 상관없어요.
둘 다 먹을래?
<laughs> 한 잔 맥주 마시고 몸 따뜻하게 하고.
네. 네.
아니 아니.
아니, 한 잔 저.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하지 마.
이거 최애로 제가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어,
아, 감사합니다.
드셔보세요.
북어 계란탕.
와.
끝나고 술 한잔 먹을 때 딱 좋아요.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아, 왜? 네가 일어나니까 그러는 거잖아.
야, 너가 이러니까.
아.
짠!
불편.
와, 근데 맛있다.
어, 진짜 맛있어.
맛있어?
네.
아, 왜 이렇게 빨리 나오지?
벌써 나왔어? 우와, 감사합니다.
제육.
우리 집은 초스피드야.
아,
음, 야, 죽인다.
맛있어요?
어.
진짜 맛있어.
진짜? 야, 솔직히 미쳤다. 뭐 어때?
불맛 제대로야.
진짜, 진짜. 빨리, 빨리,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나 빨리, 아, 근데 못 찾겠다. 그냥 하나 먹어야겠다.
맛있지?
야채곱창 먹을만하지?
야, 초밥장 아니야, 이거?
에이, 야채곱창 아니었다.
와,
여기 돼지 불백 약간 이런 불백집 가면 음.
맛있네요?
너무 맛있는데?
감사합니다.
먹어봐, 맛나.
맛있어. 맛있어?
우와, 우와.
맛있어요?
아니, 겉바속촉이 아니라 그냥 다 바삭해.
여기 오기 되게 잘한 것 같아.
맞아.
로데다 지금 후룸라이드 하나 더 샀어요.
어, 솔미 이미 자고 있었어.
<laughs> 짠.
짠. 맛있어.
솔미야, 벌써 다 마시면 어떡해.
설미 안 된다 했지.
약간 분위기, 분위기 좀, 그치?
절대 지켜 설미.
사장님, 맥주 하나 하고 콜라 두 개.
맥주 하나 콜라 두 개.
공깃밥 하나요.
공개 받아. 여기, 여기, 여기.
감사합니다.
나는 유튜브 recap 있잖아, 요약. 야만 형님 오 등이야.
일 등은?
곽튜브님.
아, 역시, 역시.
일 등 야만님, 이 등 박수훈님,
아, 진짜?
<laughs>
오 등이 자반이 오빠.
어, 진짜?
역시 계곡, 계곡, 계곡.
와. <laughs>
<laughs>
진짜 근데 열심히 보는데 왜 안 뜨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형님 영상 다 봤어?
아니, 근데 다 보고 그냥 계속 틀어놔요.
왜, 왜?
원래 또 보고 또 보고 하는 거 좋아해요. 근데 이제 저 나온 영상을 이제 너무 많이 봐가지고 사람들이 너무 약간 좀 이렇게 이렇게 된달까요?
아! <laughs> 그거 보면서 무슨 생각해? 어.
부끄러워? 아, 맞아요. 부끄러워.
누나 일단 예상 오 분 순사 엠비씨 드라마 몸집.
나, 오, 나, 나 오 분 사람 삼 등.
어, 맞아. 어떻게 알았어? 삼 등이야.
어 진짜?
진짜? 진짜 안 보나보다, 유튜브 자체를. 네, 저희가 먹었던 곳은 여기입니다. 이거랑 이거.
어 뭐야?
하여튼 이렇게 오늘도 서울 전문가와 함께 서울 투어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얌마! 다 왔어?
서울 아산대 아산병원 있어요. 너무 행복했어가지고 이 시간이 안 흘렀으면 좋겠어요. 멈췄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 시간아 멈춰라. 야.
어, 시간아 멈춰라.
시간이 진짜 눈치가 없네.
진짜.
솔미야 인정. 진짜 인정.
뭐가?
귀여운 거 인정. <laughs>
아 시간이 안 갔으면 좋겠는 거 인정.
진짜.
태국에서 보자.
네.
아, 태국 갈 거야?
가야죠. 저 진짜 가십니까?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어, 어, 가자, 가자.
저 진짜 가죠.
아, 진짜 갈 거 같네. 진짜 가자.
<laughs> 진짜 가죠 진짜.
<laughs> 어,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진짜입니다.
진짜?
진짜라니까요.
진짜.
아 진짜요.
진짜?
그러니까 없었는데. <laughs> 아니 있어.
<laughs> 솔미야, 가.
네.
어, 잘 가.
감사합니다.
태국에서 봐.
네.
<laughs> 안녕.
고맙습니다. 혹시 공격.